말씀은 창세기 3장 15절입니다. 내가 너로 여자와 원수가 되게 하고 네 후손도 여자의 후손과 원수가 되게 하리니 여자의 후손은 네 머리를 상하게 할 것이요 너는 그의 발꿈치를 상하게 할 것이니라 하시고, 다시 복음의 은혜라는 제목으로 말씀이 주는 교훈을 함께 나누겠습니다. 하나님께서 말씀으로 세상을 창조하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창조 역사 가운데 최고 절정은 심히 좋았더라고 말씀하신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 창조에 놓여 있습니다. 우리의 형상과 우리의 모양으로의 말씀과 같이 하나님을 대신하여 만물을 다스리도록 지음받은 창조물이 바로 사람입니다. 하나님께서는 자신의 형상인 사람을 창조하신 뒤 매우 기뻐하셨음에도 불구하고 그 사랑받는 사람이 타락을 하였는데 바로 그때 하나님께서 새로운 약속을 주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사람을 창조하신 목적은 그의 형상인 사람으로 하여금 말씀으로 창조한 온 우주 만물을 다스리게 하는 것이었습니다. 그만큼 사람은 창조의 순간부터 모든 만물 위에 놓여진 존재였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하나님으로부터 높여진 존재인 사람이 한순간에 무너지게 될 위기에 놓였는데 그 시작은 바로 사탄의 시험으로 말미암습니다. 뱀으로 나타난 사단이 하와를 유혹할 때 그 내용의 핵심은 하나님과 같이 되는 것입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 열매를 먹게 되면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것입니다. 마치 사단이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하다 완전히 내던져진 것처럼 하나님의 형상인 사람으로 하여금 하나님의 권위에 도전케 하여서 내팽겨쳐지도록 유혹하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는 의도는 하나님의 형상 역시도 내팽개쳐지도록 유혹하여서 하나님의 영광과 목적을 훼손하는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사람은 그 유혹을 이기지 못했습니다. 선악을 알게 하는 나무의 열매를 먹어버렸습니다. 그 결과 사람은 사단의 유혹과 같이 하나님과 같이 되었습니까? 아닙니다. 오히려 죄가 들어왔고 사망이 들어왔습니다. 결코 죽지 아니하리라던 뱀의 말이 아니라 정녕 죽으리라던 하나님의 말씀이 그대로 실현되었습니다. 죄가 들어온 사람은 이제 하나님과 같이 되기는커녕 사망의 몸이 되었습니다. 하나님과 같이 된다는 사단의 말은 거짓이었고 정녕 죽으리라던 하나님의 말씀만이 참이었던 것입니다.
이제 죄가 들어온 아담과 하와가 이전에 알지 못했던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바로 벌거벗음입니다. 그것이 수치스럽다라는 것을 알게 되고 그 상태로 하나님을 대면하는 것이 너무나도 두려웠기에 그들은 숨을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니 내가 네게 먹지 말라 명한 그 나무 열매를 네가 먹었느냐라는 하나님의 단순한 질문에 그들의 반응은 두려움이었고 복잡하였고 핑계대기 바빴던 것입니다. 이제는 죄인이 된 아담과 하와는 하나님이 주셔서 나와 함께 있게 하신 여자 때문에 뱀이 나를 꾀물어 먹었다고 남 탓으로 핑계대었습니다. 아담과 하와에게 대답을 듣고자 하셨던 하나님께서는 사단에게는 묻지도 않고 곧바로 징벌을 가하셨습니다. 하나님께서 임시적인 저주로 뱀이 배로 다니고 흙을 먹는다 하였다면 이제 여자의 후손으로 오시는 이가 궁극적으로 뱀의 머리를 완전히 박살낼 것입니다. 유혹의 책임으로 원수 관계가 되고 시험의 책임으로 그 원수 관계는 그 임시적인 저주에서 영원한 저주로 주어지는 것입니다. 이 원시복음은 오실 메시아를 품고 있습니다. 사단의 완전한 박살, 파멸을 의미하는 뱀의 머리를 짓밟아 버릴 여자의 후손으로 오시는 이는 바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십니다. 그의 발꿈치가 상함은 십자가 죽음입니다. 창세기 3장 15절의 약속이 말하는 바는 여자의 후손으로 오시는 이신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복음이 성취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믿음으로 그리스도 안에 거하는 우리는 그 승리에 참여하게 되는 것입니다. 창세기 3장 15절은 원시복음입니다. 하나님의 형상인 인간이 죄를 범하여 죽음에 이르게 되고 하나님과 함께할 수 없는 비참한 존재가 되었지만 하나님께서는 바로 그곳에서 다시 은혜를 베푸시는 것입니다. 바로 그곳에서 다시 더 나은 약속을 주시는 것입니다. 그 약속이 복음이었고 그 복음은 그리스도를 통해 성취될 것을 예표하고 있는 것입니다. 다시 복음의 은혜를 주셨습니다. 그 복음을 우리가 받았습니다. 그 복음의 약속과 은혜를 우리가 누리고 있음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이 은혜로 시작된 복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의 더 큰 사랑에 늘 감사하며 사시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